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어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오늘은 일 주 만에 찾아온 이 주의 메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 주의 메타를 올렸었는데 진짜 로얄 훈련병이 패치된지 몰랐어요. 댓글 보고 알았어. 아니 어떻게 패치가 됐는데 로얄 뉴스에 안 나오지? 그래서 로얄 훈련병 패치 이후에 원래대로 돌아온 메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즌이 끝나면 또 패치가 이루어지겠지만 아직 시즌이 삼 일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긴하게 쓰시라고 메타 바로 알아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 덱을 요 라바벌룬 덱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요새 라벌에서는 고갱 대신에 발키리가 쓰이더라고요. 발키리가 요새 진짜 만능인 것 같아요. 발키리가 추가되면서 수비도 공격도 더 강력해진 것 같은데 요 덱으로 바로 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삼 위 덱 발키리가 추가된 라벌 덱으로 바로 한 판 플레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처음에 라바가 나왔는데 난 그냥 라바 뽑는다. 저 그냥 라바 뽑아요. 자, 일단 라바 뽑아주고요. 자, 일단 이게 발키리가 추가됐기 때문에 수비에서 굉장히, 굉장히 안정적이더라고요. 특히 저는 대부분 무덤 덱을 많이 사용하는데 아, 무덤 덱이 발키리가 있으니까 <laughs> 무덤 데미지가 안 들어가서 진짜 애를 먹더라고요. 어, 상대 뇌전탑, 뇌전탑이 또 라바 먹는데 또 기가 막히죠? 하필 또 뇌전탑이 나왔네요. 자, 이제 파볼. 자, 왠지 상대는 그건 것 같아. 상대는 아무리 봐도 석궁덱 같죠? 자, 일단 이거 해골무덤 한번 뽑아주고요. 상대 파볼까지 있네요. 석궁덱이 거의 확실한 것 같아요. 얼정. 얼정으로 계속 짤짤이 넣어주고 있죠? 저쪽 메가미니언. 저쪽 라바. 상대 아처를 갈라줬네요. 아처 가르게 되면 요거 굉장히 피해가 많을 수도 있는데요. 자, 일단 미니언이 자 이렇게 들어가주고, 잠깐만, 아, 생각보다 안 들어갔네. 근데 이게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아처가 또 나올 수 있어서 해골비행선을 또 넣어주는 건 좀 무리 같아서 해골비행선 일단 안 넣어주고 있고요. 자, 요거 요렇게 한번 발키리랑 요렇게 해골비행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일단 저렇게 하면 뇌전탑에 안 끌리죠? 좋아요. 자, 아처 나오면 파볼. 자, 파볼 써주고요, 바로. 그렇지. 자, 이거 한 대 더, 한 대 더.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Yes, 빠세. 자, 여러분들 작전 기가 막혔죠, 아주 그냥. 자, 이제 이거부터 설치해주고요. 자, 이제 오십오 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상대는 무조건 석궁을 뽑아줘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일단 해골무덤을 제거해야 석궁을 뽑을 수 있어서 저렇게 해주는 것 같고요. 자, 메가미니언. 오, 야, 석궁 드디어 나왔어요. 자, 이제 발키리.
자, 발키리 해주고 발키리에 어그로 끌리면 해골비행선 들어가 줍니다. 해골비행선으로 수비해줘야 돼요. 좋아요. 해골비행선 한 대만 들어가면 저 충분히 막아줄 수 있고요. 파볼. 그렇지. 좋습니다. 자, 좀 해골무덤. 자, 계속 이런 식으로 어그로 끌어줘야 돼. 자, 이쪽 발키리. 자, 해, 해골비행선으로 계속 수비해줘야 됩니다. 자, 발키리 어그로 끌어주고 해골비행선으로 한 대만 들어가면 그렇지. 석궁 제거됐죠? 자, 이렇게 해서 해골비행선의 활약으로 깔끔하게 승리. 라바가 꼭 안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비행선으로 적절하게 찔러주면 한 방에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발키리가 있었기 때문에 석궁의 어그로를 받아줄 수 있어서 좀 더 쉽게 이겼죠? 자, 발키리 라버 덱에 이은 이 위 덱은, 자, 이 위 덱은 뇌전탑 석궁 순환 덱 한번 뽑아봤습니다. 역시 시즌 마지막에는 이 덱이 최고죠? 이 덱만 한 게 없어. <laughs> 그럼 요 덱으로 바로 한번 그랜드 도전 들어가 볼게요. Let's go. 자, 이 위 뇌전 석궁 덱으로 바로 한번 플레이 들어가 볼게요. 사실 제가 뇌전탑 석궁을 잘 쓰지 못해요. 뇌전탑 들어간 덱을 잘 못 써요. 뇌전탑 이상하게 내가 안 쓰면 뇌전탑이 굉장히 강한데 내가 쓰면 약하더라고. 자, 로고가 요새 그랜드에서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뇌전탑. 오, 잠깐만. 배틀레? 응? 마법 맞춰? 자, 이쪽 fireball. Fireball로 일단 제거해주고요. 음, 상대도 fireball이 있네요. 아마 저 배틀렘 들어간, 어, 배틀렘 들어간 마법 아처 덱 같죠? 마법 아처 들어가고 배틀렘 들어간, 요새 잠깐 유행했던 배틀렘 덱 같아요. 야, 상대 감전 타이밍 좋고요. 좋아요. 자, 일단 저 덱이 그래도 일 분 타임이 될 때까지 버티다가, 원래 석궁 덱은 일 분 타임 되기 전까지 수비하면서 버티다가 일 분 후에 석궁 무한순환으로 이겨주는 거거든요. 자, 일단 뇌전탑 가운데 설치해주고요. 배틀렘. 자, 이쪽 얼음골렘. 어, 자, 이쪽에 해골병사 갈라서 자, 이렇게 해주고요. 음, 좋아요. 이쪽 fireball. Fireball로 마법아처 제거. 자, 이쪽 얼음골렘. 아, 잠깐만. 아이, 참. 그래도 뭐 어쨌든 막았으니까 됐어요. <laughs> 당황스러우시면 일단 막았으니까. 자, 이쪽 해골병사. 아이스 스피릿 들어가 주고요. 자, 이쪽 아처. 자, 석궁.
자, 이쪽에 얼음골렘. 자, 얼음골렘 뽑아주고, 자, fireball. 자, 아이고, 해골, 야, 아이스피릿 안 들어갔다. 아이, 자, 아이, 아이고, 진짜 아쉽다. 아, 이거 해골, 해골 앞에 뽑았는데, 해골 앞에 뽑은 거 제대로 들어갔으면 이거 게임 터질 수 있었는데, 약간 진짜 아쉽네요. 음. 자, 이제 fireball. 자, 대왕석궁. 좋아요. 로고는, 로고는 어그로 안 끌리죠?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데미지 조금씩 찔끔찔끔 들어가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짤짤이로 넣는 거야. 자, 해골병사. 좋아요. 자, 옆쪽에 얼음골렘 꺼내주고, 대왕석궁 꺼내줍니다. 자, 저 들어가주고요. 좋아요. 일단 뭐 조금씩 찔끔찔끔 저렇게 꽂히는 게 일단 중요한 거거든요. 찔끔찔끔 꽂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자, 이쪽에 얼음골렘. 좋아요. 아처. 야, 상대 굉장히 빡세게 나오는데 의미 없죠? 자, 인드까지 해주면, 자, 요거, 오, 상대 파볼. 자, 이제 통나무 짤짤이 넣어주고요. 어, 상대 굉장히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데 이거 한 타이밍 죽으면 이거 게임 터집니다. 이거 순간적으로. 그쵸? 좋아요. 아처 살고, 자, 이쪽에 아이스피릿. 그쵸? 좋아요. 얼굴에 어그로 끌리고 아처 살아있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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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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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 석궁 꽂히고 있고요. 석궁 꽂히고 있고, 자, 이쪽에 통나무 파볼 한번 써주고, 자, 이제 수비만 해주면 됩니다. 수비해주면 해주면 되니까, 자, 뇌전탑 여기다 꽂아주고요. 상대 포기했죠. 자, 이렇게 해서 해골병사 넣어주고 파볼로 마무리. Yes! 자, 여러분들 일 분 타임이 와서 석궁 무한순환 해주, 무한순환 해주면 요렇게 손쉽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게이드. 자, 그리고 석궁덱에 이은 대망의 이번 주의 일 위 덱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 요 볼로님의 볼부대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요 덱 여전히 그랜드와 랭킹전 로얄 훈련백 있을 때도 강력했는데 로얄 훈련백이 사라지니까 더 강력해졌어. 자, 그래서 요 덱 진짜 수비가 너무 안정적이고 수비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웬만해서 지질 않아요. 그래서 요 덱으로 바로 그랜드 도전 한번 들어가 볼게요. Let's go. 자, 일 위 덱으로 게임 한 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덱이 있기 때문에 요새 라벌이랑 뇌전석궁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은근히 bowler가 있, 있지만 뇌전탑에 약한 유닛들이 많아서 은근히 뇌전석궁에는 또 약한 면모가 없지 않아요? 자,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투법사라 토네이도까지 있지만 인드가 끊기면 공중폭딜이 없어서 파볼에 좀 쓸리고 이렇게 되면은 어느 순간 또 벌룬도 좀 위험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요 덱이 요새 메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상대가 어, bowler? 아니, bowler래. <laughs> 골렘? 자, 골렘이어도 일단 bowler가 있고, 자, 요 인드가 있기 때문에 자, 적절하게 토네만 써주면 무난히 가져올 수 있어요. 상대가 벌룬 썼지만 늦었죠? 아, 늦은 게 아니라 안 통하죠? 자, 이쪽에 일 번. 자, 일 법으로 베드 깔끔하게 제거해주고요. 좋아요. 일단 일 분 전에는 수비만 열심히 해주고 이렇게 엘릭스 던져서 계속 견제해줍니다. 야, 일 법이 데미지 엄청나게 넣었네요. 게이드. 자, 이제 상대에 한 번 더 골렘 전진할 거예요. 이 덱이 빅 덱 수비할 때는 그냥 무한으로 그냥 계속 수비만 위주, 수비 위주로 해주셔야 돼요. 끝까지 참아야 돼. 참아야 하느니라. 자, 이쪽에 이거 얼법을 살려줘야 돼요. 얼법을 살려줘서 악마를 제거해줘야 되기 때문에 얼법을 살려줘야 되고요, 무조건. 자, 그리고 이거 얼법 살렸으면 bowler가, bowler가 이제 나오잖아요? bowler가 이제 전진할 거잖아요? 그럼 bowler와 함께 무덤 들어가 줍니다. 어, 잠깐만. 어, 뭐야 이거. 뭐지? 왜 bowler가 무덤이랑 안 통하는 거지? 잠깐만. 자, 도. 자, 그래도 어쨌든 bowler 있고 인드 있기 때문에 요거 얼법 또 뽑아주고요. 얼법 또 뽑아주고, 자, 이쪽에 bowler 또 뽑아주면 무난하게 막을 수 있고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좋고요. 자, 이거 또 토네이도 써줍니다. 토네이도 다시 써주고요. 토네이도 써주고, 자, 이쪽 일 번. 일 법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저거 베이비 드래곤 막아줄 수 있고요. 자, 일 법과 함께 자, 무덤 들어가주고, 자, 이쪽에 도. 자, 일 법이 있기 때문에 나무꾼 빨리 제거되고요. 그리고 로고가 들어가면서 자, 로고! 로고 데미지! 일 법 데미지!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렇게 골렘 깔끔하게 잡는 거? 자, 여러분들 요게 진짜 수비가 투법사가 있으니까 법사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골렘이 올 수가 없게 만들어. 그래서 빅 덱 완전 킬러입니다. 대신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다는 거. 요렇게 일 위 덱 볼러님의 볼러덱까지 한번 소개해봤고요. 다음 주에 시즌이 끝나면 패치가 되기 때문에 이번 주에 메타 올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마지막 랭킹전 푸시하시라고 요렇게 덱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요 덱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래서 점수 이번에 푸시 푸시해서 꼭 높은 곳까지 채트갱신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꼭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메타가 변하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